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진짜 산들산들하다.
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
전시 시작입니다. 다음.
가방이 너무 빵빵해. 아, 맞네. 어휴, 남은데. 진짜 딱 원했던 날이다.
응. 조용해서 너무 좋아요. 뭔가 밤처럼 벌레 소리가 나네.
귀뚜라미가 아니네.
응. 인정, 인정.
오늘 그냥 점심.
점심을 숲속에서 먹는다.
점심 먹고.
<laughs>
고기 먹고 취했어?
네, 취했어요.
2차 때 뭐 먹었어?
2차 때 무슨 까투리인지 뭔지 갔는데 이름도 하필이면 까투리야.
까투리?
그래가지고 그런 데였어요.
투다리 이런 데지?
진짜 산들산들하다.
뭔가 억울하면 하는 거 같네.
No selling.
이건 앉아야 돼.
와우. 언니나 나나 등판 장난 아니겠다.
나 완전 다 젖었지?
응. 아, 완전 좋아. 어떡해.
행복해.
진짜.
진짜 행복 별거 아니다. 이렇게 바람 조금만 불어도 그냥 바로 행복한데 왜 현실은 이조차도 허락하지 않는가.
아, 그런가? 올라가 볼까요?
아까 뭐라 언니가
아, 오케이, 오케이. 뿌옇다. 와, 잘 나온다.
힘들어요. 힘들어요.
안 힘들진 않네.
등 뒤로 땀이 주르륵. 아, 좋다.
사당터. 털에서 이렇게 완만한 건가? 사장님 텐션이 엄청 좋네. 어?
안녕.
안녕. 정상을 찍고 내려가는 길.
아, 오늘 진짜 뽀송하네. 마음에 든다.
언니 완전 꿀인데요.
<laughs>
얼굴도 촉촉해가지고.
봐봐, 이거 다 뭐야?
아, 그래. 남산을 말씀하시던데.
남산?
응. 유적인가? 유물? 뜨거워요?
응.
<gasps> 어머, 어떡해. 진짜 맛있겠다.
응.
잘 먹겠습니다.
응. 그거 아까 내 젓가락 줄게. 그걸로 집어 먹는 거.
오, 후추.
이거 안에 젓가락 있어. 땡만 먹어볼까? 아, 땡만 아니구나. 땡김.
아.
<laughs>
<gasps> 헐, 귀여워. 맛있어요? 다행이다. 오뎅탕. 저번에 언니 오뎅탕 해준 거 진짜 맛있었는데.
너 오뎅탕 먹은 적 있나?
그거 우리 그 어디지? 김해 갔을 때, 무척산 갔을 때.
먹을만하네.
맛있어.
올리브유랑 소금이랑 후추밖에 안 넣었어.
응. 갑자기 이탈리안데?
이건, 아, 이거 두부에서, <gasps>
유부에서 물 나온다. 근데 맛있어요.
아, 그렇게 짠다고 짜도 이렇게 나오는구나.
응, 물이 너무 많아.
만들어 빨리 먹어야겠네.
어. 다 안 먹어도 돼요?
배고파, 근데.
나도.
<laughs>
음.
우리 이렇게 막 해서 막 가져가서 먹는 거 아니다. 우리 대암산 갔을 때도 김밥이랑 이런 거 사갔지.
응.
전부 다 오이 있는 버전 없는 버전이야?
네, 이건 아예 없는 거고 이거는 스팸이랑 오이랑 들어가 있어요. 와, 무시 진짜 실화냐. 와.
맛있지?
응.
오뎅탕 무조건 전날 끓여야 돼.
맞아. 두 번, 맞아.
전날 끓여놓고 아침에 한 번 더 팔팔 끓여서 나와야 돼.
응.
줄 아는구만.
와, 무 진짜 제대로
<laughs>
육수와 간이 엄청 그냥 지가 다 빨아먹었네.
맞지?
완전 맛있네. 기절하겠다, 진짜.
진짜 가끔 이렇게 진짜 해서 먹어야겠다. 만들어 와서.
응, 응.
맛있다.
다음에도 맛있는 거 해가지고. 응.
아, 진짜 이걸 원했다. 바람 봐라.
이게 낙원이지.
실화냐?
이게 낙원이지.
진짜.
음,
맛있다.
음.
와, 좋아. <laughs> 좋아.
진짜 행복하다. 아, 후추 너무 맛있어.
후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네.
저 후추 진짜 좋아해요.
진짜? 왜? 무슨 맛인데?
후추 맛. 그 맛. 응.
진짜?
네.
난 막 후추 엄청 좋아해서 후추 막 엄청 뿌려 먹고 이러는 건 이해는 못하겠어.
카레도 후추 미친 듯이 많이 넣고.
진짜?
저 그런 향신료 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그런가 봐.
나 양꼬치 먹을 때 지랑 거의 숟가락으로 퍼먹는 수준으로. 응. 커민도 엄청 많이 찍어 먹고.
뭐 나는 막 후추 한 장 이건 이해가 안 돼. <laughs> 뭐지? 나 뭐, 멋지 굶은 사람 같냐 왜? 와.
아, 행복하다.
너무 좋아.
응. 홀라당 반했다, 지금.
너무 맛있어.
응. 응, 돗자리 너무 좋은데, 이거.
이거 맞지?
응, 기분이 달라져요.
응.
그냥 돌바닥에서 먹는 거랑.
응. 맛있다. 많이 먹었어요.
<laughs> 이제 그만. 이러고 어떻게 다니냐 진짜.
아, 진짜 웃기다.
아, 나 머리가 너무 커.
진짜 웃기다.
너무 예뻐, 어떡해.
아, 여기 피자 나오니까 덥긴 덥다.
응. <laughs> 와, 진짜 대박인데.
아빠 중학교 때는 수학여행 왔을 때 안에 들어가.
끝. 모자 쓴 거 진짜 웃긴다. 챙 진짜 크네.
짠.
찍혔어요?
이걸 하고 이걸 눌려? 짠! 이 내 거가.
어. 어, 아닌데 내 거네? 썰어볼게요.
와.
와, 여기 엄청 바삭하게 해주신다. 어, 냄새 완전 좋은데?
응. 진짜 피자네. 와!
잘 안 잘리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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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기지개 펴. Hey, reaction to me.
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냐? Hi. Hi guys. Hi guys. 운동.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.
어.
야, 이 모자 무조건 쓰고 해야 된다. 야, 이거 진짜 무조건 쓰고 해야 된다.
미치겠네.